구월 십팔일 은총의 숲 새벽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성경은 잠언 십일 장입니다. 정직한 자와 악한 자. 잠언 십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는 오래된 지혜 묶음집입니다. 이 지혜는 두 줄로 된 개별적인 잠언으로 표현됩니다. 이 묶음집의 첫 단락인 십 장부터 십오 장의 중심 인물은 의인입니다. 의인은 지혜로운 사람을 가리킵니다. 의인은 자신의 삶을 하나님이 자기 백성과 맺으신 언약의 규정에 맞추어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의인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계명을 진지하게 받아들이기 때문에 복을 받지만 하나님의 뜻을 깔보는 악인은 망합니다. 이렇듯 십 장부터 십오 장까지는 주로 의인과 악인을, 지혜로운 자와 어리석은 자를 맞세워서 두 쪽의 운명을 선명하게 그려냅니다. 그러면 악한 자와 정직한 자는 어떤 사람이며 그 결과는 무엇입니까? 먼저 악한 자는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는 사람을 일컫습니다. 하나님 없이 인생을 경영하는 사람입니다. 세상에서 성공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없이 인생을 살아간다면 악한 사람입니다. 왜 그럴까요? 세상 일의 마침은 결국 사망이기 때문입니다. 악인들은 어떻게 살아갑니까? 몇 가지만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거짓으로 살아갑니다. 속이는 저울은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입니다. 거짓은 개인은 물론이고 사회를 병들게 합니다. 진실하지 못한 거짓된 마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둘째, 교만합니다. 교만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낮추시고 패망하게 하십니다. 사람이 겸손하면 하나님께서는 지혜로운 자로 인정해 주십니다. 셋째, 사악합니다. 간사스럽고 못된 성품을 갖고 있다는 말입니다. 간사한 사람은 강한 자에게는 약하고 약한 자에게는 군림합니다. 강한 자에게는 아부하고 약한 자에게는 무자비합니다. 사악한 자는 자신이 쳐놓은 사악한 그늘에 걸려 파멸하게 됩니다. 정직한 자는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정직한 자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습니다. 정직한 자는 하나님의 진실성을 대변하는 사람입니다. 정직한 자의 삶은 어떠합니까? 성실함으로 인도함을 받습니다. 성실함이 인생을 인도한다면 그의 앞날은 당연히 축복이 따르게 될 것입니다. 또한 정직한 자는 공의로 자기의 길을 곧게 합니다. 길이 곧다는 것은 사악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진실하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통하여 의롭다고 인정받는 사람은 정직한 자입니다.
뿐만 아니라 정직한 자는 환난에서 구원을 얻습니다. 환난은 살아가면서 누구나 만나는 일입니다. 그러나 환난을 만났을 때 도움의 손길을 통해 구원을 얻을 수 있다면 환난은 더 이상 두려움이 되지 않습니다. 정직한 자에게는 형통함과 기쁨이 가득하게 됩니다. 정직한 자가 되어 주님께서 약속한 은혜와 복이 임하기를 바랍니다. 악한 자의 길을 버리고 정직한 자의 길을 걸어 지혜와 형통함의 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아멘.